네, 아우토크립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토크립트 상장을 했잖아요. 25년 7월 15일 날 공모가는 22,000원이었는데 저 목표가를 되게 지금 뭐 보통 잡으신 분들이 못해도 4만, 5만, 6만 원은 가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주가가 일단 좀 많이 떨어졌죠. 31,950원. 그런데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공모가 관련된 주식들은 지금 바로 올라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아우토크립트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우토크립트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자율주행에서는 빠질 수 없는 보안이죠. 보안 관련주인데 법적으로 이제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보안 필수품으로 해서 그게 이제 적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이제 4차 산업혁명의 자율주행에 이제 엮이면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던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왜 이렇게 빠지냐라고 하시면은 현재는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 여러분들이 주가를 이제 매수를 할 때 내가 일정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나서 추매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추매를 할 때 여러분들 보통 어떤 기준으로 삼으시죠? 퍼센테이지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퍼센테이지 대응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종목은 어떤 거 대응이냐? 구간 대응이라는 걸 하셔야 돼요. 구간 대응은 다른 건 뭐냐? 기간 대응이라는 거예요. 기간 대응을 하면은 반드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제가 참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얘네들이 이제 매출 비중이 나와요. 여기 보면 차량 보안 검증 제품, 그 다음 차량 통신 보안 제품군에 해가지고 매출이 이렇게 쭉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최대주주 소개가 33.22%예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주를 접근하실 때에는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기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죠. 이게 뭐냐면 얘네들 여기 보면 상장일로부터 1개월, 뭐 상장일로부터 3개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얘네들은 그러니까 공모가 이전에 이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500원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던 지분인데 얘네들은 만약에 이 지분을 1%, 2%씩 가지고 있는 애들이 수십 명인데 수십 개 기관인데 얘네들이 한 번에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하락하겠죠. 폭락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감원에서는 이렇게 신규 상장주가 상장하면 기존의 지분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보호 예수기간이라는 걸 둬요. 그래서 일정 비중, 그러니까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일정 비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보호 예수기간이라는 걸 두는데, 보호예수기간이라는 걸 좀 더 쉽게 설명하면은 일정 기간 내에는 판매 금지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주가가 상장했지만 팔 수 있다 없다? 팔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간단하게 영상 시청하신 이후에 이 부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여기에서 10배, 20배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얘네들은 상장일로부터 3개월 이후에 팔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현대수림 챔피언십 투자조화도 여기 상장일로부터 3개월 또는 1개월 이렇게 팔 수가 있어요. 비중이 여기 1.16%, 1.16% 나와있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지금 보시면은 어때요? 대부분 다 3개월 내지 1개월이에요. 그죠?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뭐 중소기업은행, 기술보증기금, 하나증권, 대신증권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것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비중 전부 다 합치면은 몇 프로가 되냐? 거의 여기 30%에 33%, 33%예요. 비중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봤자 얘네들은 팔 수 있다 없다? 팔 수가 없어요. 팔 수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주가를 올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다. 자, 많은 종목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상장일로부터 1개월, 3개월 차에 주가가 많이 오르는데요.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바이오비주입니다. 바이오비주도 얘네들이 그 보호예수기간이 있어서 3개월 이후에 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졌죠. 이렇게 떨어졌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지금. KJ도 한번 볼까요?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4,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죠. 이해되셨어요? 보호예수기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이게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는 퍼센테이지 대응 절대 하면 안 된다. 예, 해야 될 건 뭐다? 구간 대응, 기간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아까 봤을 때 거의 비중이 33%예요. 얘네들 언제 팔 수 있다고요? 1개월 후에 팔 수 있어요. 그러면 1개월 후면은 언제예요? 8월 15일이에요. 그러면 지금 얘네는 주가 올려봤자 얘네들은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7월 달은 주가가 어떻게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매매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거는 청산하시는 게 낫다. 신규 상장주는 공모가로 받은 것들은 청산하시는 게 낫고, 언제? 자, 7월 15일이니까 8월 말, 8월 초, 8월 1일이나 8월 2일쯤 되면은 그때 대략 바닥을 찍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신규 상장주를 진짜 매번 수백 개를 매매하면서 깨달은 건데, 자, 여기 37,000원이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고점을 찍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모든 종목은 그러지 않지만 대략 50% 정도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17,000원, 37,000원이니까 16,000원? 네, 16,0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랐지만 16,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일봉상. 아니면 27,000원. 제가 봤을 때는 27,000원 또는 16,000원이에요. 그러니까 27,000원이 되든지 16,000원이 되든지 얘네들은 어차피 8월 15일까지 못 팔기 때문에 가격이 얼만큼 떨어지는 얘네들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애꿎게 추매할 필요도 없고, 공모가 있으면 공모주 받은 거 있으면 뭐 10주, 20주 받은 거 있으면은 지금 정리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구독자님들한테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리는데, 결론은 이 종목은 언제까지 홀딩하시면 돼요. 7월 30일까지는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그리고 제가 8월 1일 정도에 다시 한번 녹화를 할 거예요. 매수할 때 신규 매수, 자 지금 받아왔습니다. 1개월 보호예수 물량 팔 때 같이 팔겠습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그 문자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 기존 구독자님들 문자 넣어드릴 때 같이 문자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도 그 문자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제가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릴 때 수익이 좀 많이 발생하면 댓글로 감사합니다 또는 네, 좋아요, 구독 많이 알려주시고, 아, 주변에 이 친구 주식 좀 잘하는 친구 있더라, 여기는 찐이다 라고 좀 홍보해주면서 구독자 수를 좀 늘려주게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